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카트라이더의 근본 컨텐츠라고 하면 막자 모드를 빠질 수가 없죠. 실제로 한국 카트 서비스 할 때는 유저들끼리 만들었던 룰인데 그게 또 공식적으로 나왔는데 공식적으로 서비스 종료를 해버려가지고 비공식적으로 지금 중국 카트라이더 하고 있습니다. 막자 컨텐츠를 할 건데 근본 그 자체로 그때 그 감성으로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레키 에스알 노멀입니다. 기존 룰처럼 한 분은 연습 카트, 프로는 여기 없대요, 중국 카트에. 그래서 프로급 카트바디 태우고 나머지 분들은 저 막으시면 되는데, 지금 또 그리고 제가 몸싸움이 약해요. 약해가지고 어떤 수치 플레이를 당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와 씨! 진짜 옛날 룰로 하면은 내가 몇 초 뒤에 출발 이거였었던가? 그거 없어요. 왜냐? 내 맘이에요. 바로 저도 동시 출발하겠습니다. 하지만 플라잉 펫은 좀 선 넘기 때문에 여러분 플라잉 펫은 다 빼주세요. 일단 일 랩은 제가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. 동시 출발이기 때문에. 와, 준내 느리네. 잠깐만, 이거 출부 버그 있는 거 아님? 여러분들 놀랍게도 현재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속도입니다. 정말 여러분 체감이 되시나요? 자, 일 랩은 이게 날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아, 이거 드립. 자, <laughs> 이제 부스트 할게. 어차피 한 번 떨어질 거 예상해야 돼 그냥. 어, 오케이, 수고하시고요. 자, 여러분들 저 몸싸움이 세고 그런 거 없습니다. 저 약해요. 아, 그리고 이분들이 막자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아니야. 이거 뭐 이기고 지고 그런 거 없어요. 만약에 내가 백만 원 미션이 걸려있다 그러면 이제 목숨 걸고 하는데 그런 거 아니기 때문에. 자, 이거 사이드. <laughs> 자, 씨발. <laughs> 어, 이런, 잠깐만요. 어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잡겠다. 어. 어? 아니, 이거, 이거 사고만 안 나면, 아, 잡네, 이거. 야, 대단하죠. 정말 그걸 또 갖다 처박는 게 레전드. 아! <laughs> 야, 이거는 저분이 너무 못한다, 러너를. 러너 바꿔. 재밌게 하려면은 러너를 잘하는 사람 바꿔야 됩니다. 나, 뭐야? 나 왜 리타야? 아니, 잠깐만. 아니, 뭐야? 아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야, 내가 일 등인데? 러너가 일 등이고 내가 <laughs> 리타. 재밌는 현상이네요. 자, 아무튼 민지가 러너고. 아, 난 삼 초 뒤, 삼 초 뒤에. 아, 이거 진짜 내가 너무 잘해가지고. 일, 이, 삼.
아, 잠깐만. 아, 이 맵이구나. 오케이. 아, 야, 근데 야, 이게 원래 이렇게 차이가 났나? 어, 오른쪽으로 가면 돼. 어, 좀 잘한다. 어. 아, 이, 아, 아, 야, 알기 금지. 이게, 어. 아, 이 새끼 존내 잘하네. 어. 오케이. 어, 오케이. 알았어. 얘들아, 이거 뭐 어디 막자 거기 뭐 소문났니? 갑자기 전판이랑 <laughs> 너무 다른데. 가는 척 하면서 여기로 올라가고.
어서 와.
<laughs> 아, 잠깐만. 이거, 야. 어우, 야, 어, 밀어주기 감사. 아, 이런 씨, 망게임. 아, 아니, 이게 또 어디야? <laughs> 오케이. 여러분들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안 좋은 예만 먼저 보여드린 거고, 이제부터 제대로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는 어차피 내가 못 이긴다는 생각으로 그냥 고르는 겁니다. 나 그냥 출발. <laughs> 어, 어쩌라고. 어쩌라고. 그냥 출발할 건데 어쩌라고. 그거는 한국 카트의 기준이고요. 예? 음. <laughs> 아, 그냥 해, 진짜. 아야, 씨, 민지 꼴 보기 싫어 죽겠어. 아, 민지야, 같이 가자. 네 방패로 좀 쓸게. 와, 씨, 저걸 어떻게. 아, 아, 진짜 너무 샘낸다, 재훈이 형. 자, 이번에는 빌리지 손가락. <laughs> 아, 이건 내가 이길 확률이 높죠. 아, 이 새끼. 아, 진짜 얘 존내 꼴보기 싫네, 진짜. 저 새끼. 아, 아니. 야, 아, 니들 주사율 솔직히 말해. 너네 십 쓰고 있지? 자, 다음에 대저택 커져라 커져라 야. 일단 여기는 그냥 무난하게 가고. <laughs> 아, 오랜만이다. 아이씨, 꺼져 개새끼야. 아, 이 새끼 존나 마음에 안 드네, 저 캐릭터. 응, 글로 안 가. 응, 글로 안 가. 제발. 아, 좀 꺼져. 아니, 한 번만 보내줘. 아니, 한 번만 보내줘. 야, 나 진짜, 아, 이거 못 가, 이거. 아니, 못 가는 거 인정해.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나봐, 나봐. 나봐.
아, 됐다, 씨방새. 아, 밀어서 고맙다. 야, 근데 진짜 잘한다. 아니, 잘해서 재밌네. 그래, 세탁기 한번 가보자. 아! 아! 아, 좋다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이거 이득이야, 이득이야, 이득이야. 응, 붕쉐. 어, 니 팀끼리 막혀. 어, 붕쉐. 아, 씨. 어, 왼쪽으로 갈 거야, 이놈아. 아, 민지 언제 갔냐, 저 앞으로! 아, 잠깐만. 아, 됐다. 이거 어떻게 뚫어, 이거를. <laughs> 아, 됐네, 이거. 응, 꺼져. 아, 미치겠네. 아니, 진짜 나는 아무리 카트라이더를 이십 년 가까이 해도, 아니, 저렇게 막는 게 난 너무 이, 이해가 안 가네. 속도 한번 빼주고. <laughs> 아, 씨. 아, 하지마. 아, 개망게임, 씨. 아, 근데 광고는 내가 유리해. 동시 출발이잖아. 치고 나가면은 의미가 없어. 그러면 출발 부스트 안 쓰고 전진키 누르는 걸로 해보자. 어, 고마워, 밀어줘서. 어, 그런 거 안 통해, 이제. 나 이제 레이더 킨다. 이제, 이제 니들 닉네임 보여가지고 이제 어디서 막 다 보인다. 아, 이거 레이더 안 킬라 했는데. 어, 잘 가고. 이제 다 보여, 이제. 어, 민지 내 앞에 있네. 어, 레이더 꺼줄게. 민지야, 네가 뭘 할 수 있는데, 민지야. 어?
<laughs> 어, 민지 컷! 보셨죠 여러분들? 이렇게 된다니까요. 하지마 민지야, 민지야 기다린 다음에 같이 출발하자. 아니 씨, 민지야 기다리라고! 아니 민지야! 아니 민지 의리 존내 없네. 아니 같이 출발하자니까. 어? 아. 아 민지야 너도 못 가는 거구나. <laughs> 민지야 너도 못 가? <laughs> 갔네? 저 새끼 의리 존내 없어. 아니 나 씨 기다려줬는데 부스터 쓰면서 지 혼자 가는 거 존내 열받네. 같이 가자니까 진짜. 와 얘네 포지션 브라질급이야. 이 새끼 뭐... 아니 이게 어디로 가라는 거야? 어? 야 이걸 이걸 와 이게 되네. 아 진작 할걸. 아 민지야 근데 나도 기다려줘. 아 들어갔네. 나 진짜 이번 판 원래 이길 수 있는 건데 내가 봐준 거다. 아 이거는 아 내가 무덤을 파는 건데. 아 얘랑 같이 가야 돼 진짜. 민지를 그냥 같은 팀으로 생각해. 어 먼저 가, 먼저 유지해. 민지야 그냥 가. 몸빵 한번 해줘 쓰브라마. 아 이거 먼저 타면 안 돼 진짜. 이거 절대 먼저 타면 안 돼. 그렇지. 가자 씨! 가자! 아야 민지야 너 기다려봐. 재미없게 하지 말자 진짜. 야 이건 진짜 아니야. 그 아까 있던데 다시 모여 거기서. 아 좀 아 가만히 계세보 계세 계셔보세요. 오케이 오케이. 아 민지 갔잖아. 이 꺼져 이. 아 좀. 아 민지 갔다고. 아 비켜. 아 스발. 아! 아 제발! 휴, 이 정도면 괜찮아. 뒤졌다 니들. 금방 쫓아간다 이거. 아이씨. 어! 아 제발! 아, 이 새끼들 진짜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. 아니 이거는 할만하지 않을까? 점프대만 잘 타면 되는데? 초반에 민지랑 같이 비비면서 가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씨, 올려줬네. 뭐 어벤져스야? 와, 미친 셀프 붕괴. 그렇지. 야, 야, 이거는 내 이거 방어했다. 야, 야, 수고해라. 잘 나갈라. 어, 고마워. 어, 나이스. 제발! 얘들아, 카트가 섭정한 이유를 알 것만 같아.